시작이 노래? 예. 귀엽좀 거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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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로마도 식후경이죠.
전통 요리
예, 폴페타.
폴페타, 이게 5유로예요.
폴페타 al sugo.
한번 먹어봅시다.
네, 폴페타. 맛있겠다. 겉바속촉.
<laughs> 맞아, 겉바속촉.
겉바속촉.
이 안에 미트볼이 들어있는데 진짜 미쳤어. 맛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종이 먹었어.
종이 먹었어?
너무 맛있어, 형. 종이 먹었다.
여기가 5유로로 가격도 저렴하고 만약에 로마에 오시게 된다면 테르미니역을 무조건 들리게 되실 건데 한번 여기서 간식으로 하나씩 사서 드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먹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좀 깔끔하게 먹지 못해서 그런데 너무 맛있고요. 안에 미트볼이 진짜 부드럽고 고기 잡내도 안 나고 좀 이렇게 토마토 소스랑 잘 어우러질 수 있는지 빵도 바삭하고 맛있어요.
엄청나다, 엄청나. 예. 종이 안 먹게 조심할게요. 여기 만다리나 덕도 있어. 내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지 직원이 쳐다도 안 봐. 내가 맨다리나 덕 이렇게 했으면 쳐다봤을 텐데. 그죠? 진짜.
너무 웃겨.
쟤도 웃네. 제 여자애. 겁나 웃긴가 보다. 그죠? 웃고 있잖아. <laughs> 오! 티켓 발권에 성공했어요. 한 명당 2유로, 둘이 4유로로 구매했습니다. 이제 표도 샀겠다. 타러 갑시다.
네.
빨간색 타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테르미니니까 우리가 지금 가야 되는 곳이 스파그나 여기.
네, A라인 타면 돼요.
예예.
갑시다.
네. 제 턱은 V라인인데 A라인 타면 되는 거죠?
네. 좋게 쓰다.
네. 얼씨구나 스파그다. 겁니다. 아, 찍는 거였네요. 넣고 꽂고 난리를 쳐봤는데 <laughs> 그래서 택을 해봤더니 바로 열렸어요. 설레는 로마의 첫 지하철 탑승기.
한국의 5호선 까치산역이 생각나는 지하철이에요. 아주 좋네.
이제 나갑니다.
오, 오,
우와, 이 돌길.
뭐,
캐리어 바퀴 다 포개진다는 돌길. 너무 멋있는데?
유럽 여행 오면 현타 온다는 그 돌길?
네.
사람도 되게 많은데 담배 <laughs> 연기는 덤이네요.
이 나라가 담배를 진짜 많이 피네요.
길빵 장난 아니다. 일단 우리는 파그나 역 근처로 왔고요. 주변에 스페인 계단, 그리고 광장, 그리고 핀초 언덕까지 가볼게요.
네.
이야, 멋있다.
저기 계단이 바로 오드리 헵번이 젤라또 먹었던 그 계단인가 봐요.
네. 아, 제가 아끼는 동생 오씨잖아요.
네.
오들희. 허스키님 친구 오들희. 아, 여기가 그 영화 나온 그 계단이구나.
네. 오.
와, 사람도 되게 많네.
진짜 많다. 그래도 오늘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와, 어제 왔었어요?
아니, <laughs> 친구들이 엄청 많다 그래가지고.
아, 예. 멋있네. 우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분수대 한 개조차 범상치 않아. 와, 바로 볼 수가 있네.
우와.
구찌, 불가리, 여기가 바로 몽클레어 명품 거리인가 봐요. 한번 느낌만 보고 갈게요. 아니, 돌길인데 뭐 보행자 보호 따위는 없는 것 같아요. 보행자의 안전은 본인이 챙기세요. 아. 오, 자전거까지. 위험한. 오, 현지 분위기 되게 좋다. 이쪽으로 오세요. 와, 길이 좀 많이 좁구나. 그쵸?
핀초언덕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네.
그러니까 안내판이 하나도 없고, 이제 우리의 그 아홉 글 맵을 찾아야 돼요. 구글 맵, 구글.
다 왔어요.
야,
여기라는데요?
여기 언덕이에요? 핀초 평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언덕이 하나도 없는데? 오, 여기 약간 캄보디아 느낌 난다.
아니, 핀초 언덕이 혹시 가게 이름인가?
아닐걸?
여기가 핀초 언덕이라는데요? 구글맵에서요?
차라리 칸초 언덕이었으면 <laughs> 칸초라도 하나 주면 기분 나쁘지라도 않지.
베개 번들. <laughs> 뭐지?
여기가 다야? 근데 야경이 나쁘진 않아. 산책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이 나무도 되게 멋있네. 와, 한 수령이 몇백 년 된 것 같아요. 우와, 이 나무도. 야, 이 집 뭐야? 뭔가 옛날에 한가닥 했던 분 집 아닐까? 대저택 이런 느낌인데.
찾아볼까?
네.
어딘? 여기 레스토랑이래요.
레스토랑이요?
<laughs> 네.
돈 많은 사람이 지은 레스토랑인가 보네.
오빠 왼쪽에 사람 엄청 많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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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탁 튀었어.
저긴가 봐요.
핀초 언덕에 핫스팟이 저긴가 봐요. 우와, 탁 트였네 여기는. 와, 원하던 그런 야경이네. 우와, 저기가 이따 우리가 갈 곳이에요. 그리고 저 앞에 광장 앞에 큰 길이 멋있다. 퇴근하는 차들로 불빛이 엄청 많은데 이것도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처럼 반짝반짝 하는 게 진짜 멋있어요. 기분 좋은 저녁이에요. 와, 여기도 더 멋있네. 와, 핀초 언덕에서 내려오니까 포폴라 광장이 가까워지면서 더 멋있네요. 사람들 진짜 많고 정말 아름다운 광장이에요. 와, 이탈리아에 온 기분 제대로 느끼고 있고요. 건물이 딱 이탈리아 느낌이네.
맞아요.
분수대도 봐봐. 저 사자들이 물을 뿜고 있어.
우와,
이런 조각, 흔한 조각 하나조차도 대충하지 않네, 이 동네.
너무 멋있습니다.
네, 와. 포폴라 광장, 포폴라. 뭔가 물소리가 들리는 게 트레비 분수가 가까워 오는 것 같아요. 오, 여긴가? 와, 오, 신기방기하네. 오. 로마에 오면은 꼭 야경을 봐야 된다는 트레비 분수입니다. 이야, 웅장하긴 하다, 웅장하긴 해요. 이제는 콜로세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경 합격!
와, 여기 건물 너무 예뻐. 애플 매장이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건물 하나하나가 너무 멋있어요.
그러게요.
완전 다 석조인데 문양 하나하나도 그냥 지나칠 수 없을 정도.
저게 전승 기념탑인가 보다.
오, 그런가 보다. 여기는 유적지 앞에는 발굴 중인 것 같은데,
오, 그러네. 어머, 어머.
저 앞에는 콜로세움이 보이는 것 같으니 한 200~300m만 더 걸어가면 콜로세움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야경 일정은 조금 힘들었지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힘냅시다.
네. 와, 눈앞에 드디어 보이는 콜로세움.
우와.
이 주변이 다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이게 제대로 중세 유럽 분위기구나 느끼고 있네요.
맞아요. 주변이 공사 중인데도 정말 저 콜로세움이 너무 압도적이야.
거의 유럽의 경주네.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많이 허물어졌다곤 하지만 그래도 원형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부분이 경이롭고 아름다운 콜로세움입니다. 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와, 하하. 이걸 또 옛날에 어떻게 지었을까 또 신기할 따름이고, 당시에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원돼서 만들었을까 권력의 힘도 느낄 수 있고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경이롭습니다. 우리는 이제 일정 마치고 숙소로 갈게요.
저도. 상쾌한 아침. 새벽인가요? 아침.
네. 뜨라.
<laughs> 저희는 조식 먹으러 가요.
사부트라.
호스트가 맛집이라고 알려준 브런치 카페에 가고 있어요.
카페.
<laughs> 러시아어 달인이셔.
스탈로바야.
<laughs> 가볼게요.
파라쇼. 오른쪽에 보면 이제 Regoli라고 있어요. 이 주인장이 알려준 맛집입니다.
<laughs> 주인장.
예. 길에서 약간 린내가 좀 나, 린내.
네. 아, 비린내가 나요?
<clears throat> 찌릿네요.
<laughs> 비린내가 나.
뭔가 골목이 생각보다 좀 깨끗하지 않은 것 같아.
저기 같죠?
오, 저긴 것 같다. 오, 오, 불 켜졌는데? 장사를 벌써 하나 보네.
여기 자, 근데 아직 오픈을 안 했는데요? 지금 음식을 다 천으로 가려놨어요.
들어가실 수 없는.
10분 걸린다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에스프레소 한 잔 해줄래요?
헉, 너무 좋죠?
저기 에스프레소 잔 여기 커피만한 잔에 먹는 게 에스프레소죠.
먹자. 엄청 피곤해 보인다, 오빠.
아니요. 시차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죠. 아치형 천장이 매력적이라는 맛집이에요. 1916년부터 영업을 했다는 동네 맛집입니다. 예. 이거 빵 나오네.
이 가게의 시그니처 메뉴 바난. 와, 크림.
눈에 띄네보다 난 크림도 맛있네.
근데 크림이 엄청 과한데 전혀 느끼하지 않아.
달지도 않고. 옛날에 눈에 띄네라는 과자 알아요? 딱 그 맛이네요.
그 맛이에요?
예.
오.
일단 먹어볼게요. 와, 이거 너무 귀여워. 하나에 1유로네요.
맛 어때요?
이것도 맛있어. 안에 달달한 이 카스터드가 들어있어가지고 델리만주 좋아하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눈에 띄네 델리만주 크림빵.
한 방에 정리해주셨네, 이 비싼 걸. <laughs> 와, 여기 벽도 너무 이쁘고 벌써 해가 떴네. <laughs> 오빠,
해가 떴어?
뭐해?
맛있다. 진짜 떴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laughs> 나오자마자 담배 연기도 먹고 <laughs> 콜로세움으로 가야겠어요. 여기서 포장해서 파는 집인 것 같아요, 여기는. Can I take a video? Thank you. 뭐가 제일 맛있는 걸까요? 가게 옆에는 포장해서 파는 데가 있고, 여기 신기한데 면 좀 봐봐요, 면. 우와, 면에 진심이네. 우리는 콜로세움에 가고 있어요.
네.
8시 반 거거든요. 놓치면 환불이 안 되고 취소도 안 되기 때문에 꼭, 꼭, 꼭 가야 됩니다.
어머, 깜짝이야.
갈매?
어머, 어머.
갈매기인데? 도심에 갈매기가 있다고? 어머, 어머, 세상에. 오야, 얘들 왜 이래. 평화의 상징. 근데 아침에 이렇게 걸으니까 확실히 너무 좋아.
상쾌하고 여기가 적당히 습하고 적당히 춥고 적당히 상쾌해.
적습, 적습, 적상?
2월에 이탈리아 오면 좋을 것 같아.
여기서 좌회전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콜로세움을 마주하다.
와.
멋있다. 어제 우리가 여기로 올라왔구나.
네. 저기로 올라가서 좌회전했었어.
맞아요. 그 길이 이 길이었어. 횡단보도가 없이 육교로 건너나 봐요?
너무 멋있어요.
와, 사람 진짜 많아. 와, 사람들 진짜 많다. 여기가 명소라는 증거죠. 명소라는 증거야. 우와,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잘 구경할게요. 와, 여기 너무 아름답다. 이야, 우리는 일단 콜로세움을 갔다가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쪽도 가볼 예정이에요. 의외로 레기스가 많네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관광 전공자로서는 좀 아쉽네.
고개를 들어보세요.
고개를 들면 앞에 이렇게 딱! 오, 너무 좋아. 진짜 엄청나게 크다. 어메. 시간이 남아서 이 주변을 좀 둘러볼 예정이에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매일 아침 조깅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안에 들어가서 내부를 보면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요 fast track 티켓을 샀는데 별도로 fast track 그 줄은 따로 없고 그냥 individual 줄에 서면은 들어가는 그런 건가 봐요.
저 친구들은 표를 안 샀나 보네. 어디 가니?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예약한 시간보다 10분 일찍, 10분 빨리 줄 서 있는데 저 앞에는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도 곧 들어갈 것 같네요.
아, 여기 써있네요. Individual Entrance Gate. 아.
무지한 우리를 용서하십시오, 직원분. 오, 가까워졌어. 웅장스. 콜로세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서늘해요, 서늘해. 그룹과 개인 통로는 아니고요. 우리는 개인. 앞에 가시는 분은 개님. 요, 옛날에는 정말 작은 벽돌로 지었나봐. 착착 쌓아가지고 동남아처럼, 그죠?
네.
야,
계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네, 우와. 옛날에 여기 들어간 사람은 어떤 기분이었을까? 진짜 엄청난 긴장이었겠죠?
두둥.
아, 관중들 기분은 어땠을까? 오늘 또 뭔가 스포츠 게임 보는 것처럼 콜로세움에 크게 한번 놀라고 계단에 한번 놀라고. 네.
뒤에.
이야, 여기가 2층인가요?
네.
와,
너무 멋있다.
이야, 저기서 어떻게 싸웠어 옛날에. 밑에 철창 이거는 선수들이랑 동물들 이동하는 통로였겠죠? 저기 건너편에도 사람들이 다니는데 우리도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네.
네.
아, 콜로세움은 이해를 하겠는데 여기 언덕까지 돈을 받네?
네. 그러니까 그냥 와도 될 것 같은데.
음.
오, 와, 뭐야.
<gasps> 와, 돈 받아야겠네.
진짜 돈 받는 이유가 있었네요.
와, 멋있다.
<gasps>
와, 정말 영화 세트장 같아. 와, 진짜 경치 깡패.
조폭.
이 정도면 조폭 수준이야. 너무 멋있습니다.
다리 조심하세요. 야, 말도 안 돼.
와.
갈수록 점점 더 점입 가경입니다. 뭔가 되게 한때는 부강했던 로마 제국의 흥망성쇠를 보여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유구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좋은 구경이었어요. 저희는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중세에 마차도 타볼 수 있는 마차도 있네요. 와, 제대로 중세 느낌. 관광 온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여기도 꼭 와보시길 추천합니다.